내란 가담 동료 고발 공직자 솎아내기인가? 이재명 정부의 헌법 존중 정부 혁신 TF 설치와 공무원 내란 참여 협조 조사 방침이 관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정부는 내란 청산을 명분으로 내세우지만 현장을 취재한 기자의 눈에는 이번 조사가 공직사회 마비와 정권 입맛에 맞는 숙청 작업으로 비칠 수 있다는 우려가 강하게 감지됩니다. 정권 바뀔 때마다 반복되는 색출극. 가장 심각한 문제는 내란의 기준이 지극히 모호하다는 점입니다. 총리실은 사전 모의, 실행, 사후 정당화, 은폐 등을 내란 참여로 규정했지만 무엇이 내란인지 확정되지도 않았다는 공무원들의 지적은 일리가 있습니다. 특히 계엄 해제까지의 권한대행 체제 기간까지 조사 대상에 포함한 것은 결국 전 정권에서 일한 공직자 모두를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내란이라는 잣대를 들이대 정치적 반대파를 솎아내는 정쟁의 희생양이 힘없는 일선 공무원들이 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제보센터와 개인 휴대전화, 공포통치의 그림자. 총리실이 운영하겠다고 밝힌 내란 행위 제보센터는 공직사회 내부에 무고와 불신을 확산시키는 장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공무원의 말처럼 내용을 지어내 제보해도 조사해봐야 안다는 식으로 악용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더 나아가 조사 대상 공직자의 개인 휴대전화 제출을 강요하는 행위는 헌법상 영장주의를 정면으로 위반할 수 있다는 법조계의 우려까지 나옵니다. 내란 종식을 핑계로 공직자들의 사생활과 업무 내용을 무차별적으로 들여다보겠다는 발상 자체가 공포통치의 그림자를 연상시킵니다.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 정치보복의 악순환, 조사 결과 형사처벌이나 징계 대상이 아닌 공무원까지 그 기록을 인사혁신처에 보관하여 향후 인사 참고자료로 활용하겠다는 방침은 블랙리스트 작성 의혹을 증폭시킵니다. 이는 사실상 현 정부의 입맛에 맞지 않는 공직자들에게 낙인을 찍어 승진에서 배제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공직사회 활력 개선 방안을 동시에 발표하며 감사 공포 제거 등을 언급했으나 정작 정부가 내란 협조 색출이라는 가장 강력한 형태의 공포를 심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병주고 약주기라는 공무원들의 냉소적인 반응을 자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 마비 우려, 누가 국정을 이끌 것인가? 총리실은 조사가 끝나는 내년 2월까지 국장급 이하 인사가 멈출 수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이는 국정 운영에 손발을 묶는 행위입니다. 조사 대상이 75만 명에 달하는 상황에서 범정부적 조사가 공직사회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정책 집행의 동력을 상실하게 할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내란 청산이라는 명분 아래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시도가 자칫 대한민국 행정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정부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